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만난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동안 흘린 땀과 눈물을 하늘이 알고 이제 그 보상을 내려주려고 이 영상으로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들리는 이 맑은 금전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 소리는 당신의 통장에 돈이 쌓이는 소리이자 당신의 인생에 축복이 쏟아지는 소리입니다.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듬직한 황룡이 당신을 지키고 황금 폭포가 당신의 마른 통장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이제부터 들려드리는 확언들은 당신의 세포 하나하나에 박혀 자석처럼 돈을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그냥 편안히 듣기만 하세요. 첫 번째, 가난과 걱정을 씻어내는 정화의 확언. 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즉시 씻어내고 마음을 정화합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두 번째, 돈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는 수용의 확언. 돈이 들어오는 길을 닦아줍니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네 번째, 부를 지키고 감사하는 완성의 확언. 돈을 지키고 마음의 평화를 얻습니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혹시 아직도 내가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의심이 드시나요? 괜찮습니다. 그 의심조차 부자가 되기 위한 과정입니다. 당신 참 열심히 사셨잖아요. 가족들 건사하느라, 자식들 키우느라 본인 입에 맛난 거 하나 제대로 못 넣고 사셨던 거 제가 다 압니다. 이제 그 짐 내려놓으세요. 당신은 이제 보상받을 차례입니다. 그냥 믿으세요. 지금 들리는 이 편안한 소리에 몸을 맡기면 기적은 이미 당신 곁에 와 있습니다. 마음을 더 차분히 가라앉히고 편안한 자세로 집중해 주세요. 반복해 들을수록 이 기운들이 부를 더욱 더 강력하게 이끌어냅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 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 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는 이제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삶을 끝냈다. 내 안에 있던 가난의 기억은 깨끗이 사라졌다. 나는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과거의 실패는 더 큰 부를 담기 위한 그릇이었다. 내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편안하고 자유롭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이제 설렘으로 바뀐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긍정의 기운을 마신다. 내 인생의 고난은 이제 끝이 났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아낀다. 내 통장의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전환된다. 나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도 나를 사랑한다. 내 지갑은 돈이 쉬어가는 편안한 안식처다. 듬직한 황룡이 물어다주는 돈을 기쁘게 받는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쑥쑥 들어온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내 통장은 불어난다. 돈은 돌고 돌아 결국 나에게로 온다.
나는 백억 부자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싶어 안달이 난다. 나의 재물운은 오늘부터 수직 상승한다. 쏟아지는 황금 폭포가 바로 나의 것이다. 세 번째, 재물운이 미친 듯이 폭발하는 확언. 나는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다. 내 통장에 돈이 꽂히는 속도가 빛보다 빠르다. 나는 손만 대면 황금으로 바꾸는 미다스의 손이다. 로또 일 등, 횡재수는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현실이다. 돈벼락이 쏟아져서 피할 곳조차 없다. 우리 집안은 나로 인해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 쓰고 써도 넘쳐나는 화수분 같은 돈이 내게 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다. 오늘 내 인생 최고의 재물운이 터졌다. 나는 부의 흐름을 지배하는 주인이다. 이렇게 큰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돈을 가치 있고 보람된 곳에 쓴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써 내 가족이 행복하다. 나는 돈의 주인으로서 품격 있게 행동한다. 내 재산은 안전하고 든든하게 보호받는다. 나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부가 들어옴을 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 나는 매일매일 더 부유해지고 있다. 황룡의 기운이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편안한 시간 되셨나요? 부의 씨앗이 당신의 무의식에 심어졌습니다. 오늘 밤 당신은 황금빛 꿈을 꾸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도 부의 에너지는 당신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 축복의 기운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복주머니를 채워두세요. 구독을 누르는 그 손가락 끝에서부터 새로운 재물운이 시작됩니다. 내일 아침 놀라운 기적과 함께 눈 뜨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부자입니다.